이번에 캠핑할 곳은 사계절 푸른 바다의 도시 여수. 낭만을 찾는 이들로 언제나 붐비는 이곳. 우리를 반길 주인공이 누구일지 궁금해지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내 강효연이고요.
저는 남편 김건혁입니다.
오늘 함께할 유쾌한 부부입니다. 마음만은 쨍쨍한 부부의 캠핑 지금 바로 만나봅니다. 이번에 찾은 캠핑장은 여수만을 한눈에 담을 수 있어 바다 풍경을 원하는 캠퍼들에게 인기라는데요.
아, 참 좋네요.
와이프가 그 바다가 없으면 캠핑을 안 가려고 해가지고요.
view를 먼저.
네, view를 우선.
아, view 중요합니다.
오늘 남편이 고른 캠핑장은 어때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늘 캠핑장 바다 view 중에 좀 손꼽히는 것 같아요.
도착하자마자 하는 건 바로 텐트치기. 부부가 가장 아끼는 밝은 색의 면 텐트인데요. 실내 정비까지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는 두 사람.
쇼핑은 누가 해요?
쇼핑, 서핑, 캠핑이요.
<laughs> 쇼핑, 서핑, 캠핑.
저는 사실 쇼핑을 좀 좋아하는데
비싼 거만 좋아해요. 비싼 거만 좋아해요.
예쁜 게 비싼 거예요?
뭐 비싸고 예쁜 거 싫어하는 사람 있나요?
금세 보금자리 완성!
아, 좋다.
어떤 게 가장 큰 매력이에요, 우중 캠핑은?
빗소리가 약간 에이에스엠알처럼 들리는.
그렇죠.
매번 캠핑을 할 때마다 새로운 추억이 생기는 게 큰 즐거움이라는 부부.
저희가 뭐 결혼하고 신혼여행을 캠핑으로 갔다 보니까 캠핑 갈 때마다 약간 신혼여행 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오, 좋은 출발이었네요.
둘만의 뜻깊은 추억을 쌓기 위해 신혼 캠핑을 떠났다는 두 사람.
여보, 우리 이제 하고 싶은 거 두 개씩 적어볼까?
두 개, 두 개씩? 응. 알았어.
아, 갈 곳을.
남편은 뭐 적을 것 같아요?
어, 텐트 안에 가만히 있기.
<laughs> 어, 저랑 마음이 통했는데요.
아, 서로를 잘...
캠핑이라는 취미는 같지만 취향만큼은 완전히
오.
좀 쉬고 싶죠, 가면.
다르다는데요.
서로를 잘 알고 있네요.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는데 무조건 어디 여수 관광지
맞아요.
어, 여수 가시면 또 볼거리도 많아요.
가자고 할 것 같아요.
과연 아내가 쪽지에 적은 건?
그렇지, 그렇지.
정확합니다.
휴식을 원하는 남편과 활발한 아내. 부부가 찾은 방법이 바로 제비뽑기라는데요.
아, 과연 남편 쪽일까요? 아내 쪽일까요?
우와, 나 예술랜드 가고 싶었다. <laughs> 가야 돼. 뽑았으니까.
아, 알았어, 가자.
여보가 뽑은 거야.
<laughs>
쉬고 싶으셨는데 어떻게?
뭐 갔다 와서 쉬면 되죠.
아, <laughs> 아유, 잘 어울리는 한 쌍이네요.
본격적인 여행을 위해 나선 길. 사람과 자연이 어우러진 조각들이 이국적인 정취를 더하는데요. 멋진 조경과 여러 작품이 가득한 이곳엔 또 다른 재미가 있답니다.
여보, 근데 내가 여기 와서 꼭 하고 싶은 게 있어.
또 있어? 맨날 있네.
씩씩한 아내의 손에 이끌려 간 곳. 무언가 부부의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오잉?
바로 바다 위 상공 약 백 미터를 자유롭게 누비는 공중 그네.
이야, 저런 게 있구나.
가을을 맞이하고 있는 여수의 바다와 하늘을 동시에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야, 멋지네요.
자, 아내는 신났고요. 오,
아,
너무 보기만 해도 짜릿한데.
오, 저 아찔하겠죠?
이야.
<laughs>
움직입니다.
자, 아내는 손도 안 잡고 있어요, 지금. 손잡이도.
스트레스 풀린다!
어이구.
난리 났습니다, 여긴 지금.
<laughs>
여보, 저기도 봐. 우와, 저기 구름이랑 바다랑.
아, 이게 바로 행복 아니겠어요, 아내에게는?
<laughs> 아유, 뭐 재밌을 것 같아요.
아우.
아내분만 소리 지르시는데요?
어, 지금 남편 정지 상태예요.
조금, 조금 무서웠지?
아니, 진짜 재밌었어.
에이.
기대되는 다음 체험.
이거 뭐야?
어머나.
이거 뭐야?
아, 이건 좀.
징검다리처럼 놓인 나무들을 한 칸 한 칸 건너는 이색 스카이워크.
스릴 만점.
하늘을 배경 삼아 바다 위를 걷는 듯한 아찔함과 시원한 바람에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도 안녕.
오. 바다 배경 절대 못 보겠는데요?
저는 이거 못해요.
아니, 바닥만 보고 가겠는데?
아니, 이러다가
재밌지? 잘 나왔지?
진짜 잘 나왔다.
그치? 재밌지?
오늘은 진짜 잘 나왔다.
<laughs>
무언가 발견한 듯 분주한 부부의 손.
저기 가서 사진 찍자.
야, 이건 또 뭡니까?
신화 속 미더스 왕의 손을 본따 만든 전망대.
우와.
모든 걸 황금으로 만들었던 손처럼 이곳에 오르면 빛나는 소원이 이루어진다는데요.
음.
게다가 세 개의 섬을 한눈에 볼 수 있어 더욱 특별하답니다.
너무 속이 시원하고 그리고 캠핑장에서 바라보던 바다랑 여기서 바라보는 바다가 다른 바다 같아요.
아내의 취향 가득 즐거웠던 곳에서 남겨보는 추억 한 장.
야, 저기 멋지네요.
우리 이제 제비뽑기 다시 해서 다음 코스를 정해볼까?
<laughs> 양보를 안, 안 하셨... 커피, 커피, 커피.
두근두근.
커피.
커피 마시기!
<laughs> 커피.
오.
<laughs>
캠핑장 가서 커피 마시자.
아니야, 아니야. 내가 예쁜 커피 마시는 거
아니야?
아, 장소를 안 적었어요.
괜찮아. 여보, 커피,
뭘 괜찮아.
아, 그 장소 안 썼죠.
커피 마시게 해줄게.
네.
아니야, 내 거야.
예쁜데 가면 좋죠, 뭐.
남편의 바람을 이룰 차례.
아내를 따라오게 된 벽화마을. 천사 미터 길이의 골목골목마다 다른 테마의 그림이 가득해 볼거리를 더하는데요.
아, 요런, 요런 매력이 있네.
어. 아이고, 동백꽃이죠. 아, 예뻐라.
산책하면서 이리저리 구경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아우, 귀여워.
고양이다.
어, 이거 사진 찍기도 좋겠네요.
여보, 피곤하지? 커피 먹자, 커피.
저 상태에서 커피 먹으면 꿀맛이거든요. 피곤한 상태에서 마시면 너무 좋죠.
산책을 하다 보면 만나게 되는 카페, 잠시 쉬어갈 시간입니다.
아, 어휴, 커피 아닌데?
어우, 예뻐라.
이게 뭐야?
푸른 바다를 그대로 담은 음료와 달콤한 케이크까지 꿀맛 같은 휴식 시간.
와, 예쁘다.
이번에도 아내의 선택이 옳았습니다.
아내 말 들어야 됩니다.
기운이 쭉쭉 날 것 같네요.
짠.
이거 마셔야 또 다음 거 하죠.
당 좀 채워야 됩니다.
<laughs> 맞아요.
음, 상큼하다.
캠핑장에서 내려 먹는 커피였는데 여기서 이런 거 먹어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예쁘지?
음.
맛있고.
남편을 위한 시간, 이곳을 먼저 알아봤던 아내가 보여줄 게 있다는데요.
아, 좋다.
옥상에 올라 바라보는 벽화마을과 마음까지 시원해지는 전망.
이렇게 같이 한 곳을 바라보는 시간도 없고 일상에서는 이렇게 쉽게 나올 수 있는 곳이 아니니까 지금 시간들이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
액자 속 멋진 그림 같은 곳에서 남기는 부부의 기념사진.
많이 지쳤네요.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여보, 여기 유명한 데가 있는데 한번 가볼까?
여수에 오면 꼭 먹어야 하는 음식이 있다고 하는데요.
게장!
그렇죠.
오.
돌게. 돌게장.
평소에 남편은 게장을 좋아하고 저는 갈치를
갓김치도 아까.
아, 갈치도 있군요.
좋아해서 여기 둘 다 먹을 수 있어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아, 갈치까지?
이야.
엄청난 양의 갈치들.
이게 손질 다 하시는 거예요?
예, 매일매일 손질하고 있어요. 한 상자에 칠십 마리 들었어요. 주말에는 열두세 상자.
<gasps> 몇백 마리예요?
손님이 많은 날에는 약 구백 마리의 갈치를 손질한다는 사장님.
이야.
배에 나오는 발이 작은 발이 있거든요. 그래야지 국물 맛이 시원해요.
음.
손질부터 육수까지 정성이 가득 담긴 갈치조림.
아, 맛있겠다, 이거. 어우.
얼큰해 보이네요.
야들야들한 살에 양념이 스며들어 한 번 먹으면 잊을 수 없는 맛이라는데요. 어, 저도 지금 바로 먹고 싶네요.
저도요. 아, 밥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하하.
아. 어, 이거 뭐야?
여기서 끝나면 서운하죠. 여수하면 바로 게장인데요.
간장게장.
와.
간이 잘 밴 짭조름한 간장게장은 물론
어, 이거 진짜 돌게장이네요.
와, 나 저 양념.
매콤달콤 자꾸 입맛 당기는 양념게장까지.
어우, 맛있겠다.
먹다 보면 밥 한 공기 뚝딱.
어.
그야말로 밥도둑이 따로 없답니다.
이렇게
도둑이야.
손수 만들어가지고요.
산처럼 쌓아주신다고요?
바로 여기서 직접 담가서.
비법은 뭐예요? <laughs>
그 알려드릴 수가 없는데.
사장님의 비법이 담긴 음식들과 각종 젓갈, 갓김치까지 보고만 있을 수 없죠?
와, 맛있겠다.
야, 뭐야.
바로 게딱지에 밥을
와!
바로 저거죠.
비벼주는데요. 게장을 좋아하는 남편 입맛에 딱입니다.
통통한 갈치에 무한조각, 한 숟갈 가득 살을 발라 입으로 직행.
네.
살도 많아요.
아, 이 집 가야겠다.
자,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어,
맛있어.
맛있는 음식으로 부부 모두 만족스러운 식사를 한 뒤
우리 여수 왔으니까 타고 가야지.
빠질 수 없는 것 하나 더, 바로 해상 케이블카.
아, 이거 유명하죠.
아, 맞아요.
돌산과 오동도, 육지와 섬을 잇는 케이블카. 그 사이 바다 위를 유유히 다니며 여유를 누릴 수 있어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다는데요.
이거는 남편도 좋아하지 않을까요?
밑에도 볼 수 있죠?
발 아래 바다가 흐르는 풍경.
근데 이런 걸 안 무서워하시나 봐요.
네, 저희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진짜 나오면 좋아하니까.
아, 나오면 좋아하는데
음. 나오기까지 조금 쫄라요.
음. 디제이 방 뮤직 큐.
케이블카의 블루투스 기능으로 센스 있는 선곡까지.
아, 저런 기능이 있군요. 아, 이 노래 아, 왜 안 나오나 했어.
그러니까요.
기분 좋겠네요.
너무 좋다. 낭만 있다.
어, 진짜 좋다.
이러니까.
노래 나오는지도 몰랐네.
너무 좋네요.
쉼이 있는 느낌?
나와도 쉴 수 있어.
그러게.
건물 삼 층 전망대에 올라 감상하는 일몰 시간의 색다른 모습. 바다마저 황금빛으로 물드는 때. 하지만 여수의 진짜 매력은 지금부터. 어둠이 내린 시간, 부부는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프리미엄 주거의 새로운 정의. 사람과 자연, 지상과 지하, 경계를 허물다. 시대의 프리미엄을 세우다. Define.
Got a feeling nothing is forever. This is it now, come out of the shadows.
우리는 지금도 미래를 짓고 있습니다. Great Possibility, 대우건설.
올 추석 차에서 두 시간째.
완전 감동이다. 그치 여보?
뭘 벌써 감동이면 안 되는데.
첫눈?
둘만의 추억을 쌓는 것도 멋진 추석이니까. 정관장 첫녹.
다들 노력만 하면 되는데 왜 그걸 못해? 이런 말 지겹지? 이제 공부도 피티 받는 거야. 퍼스널 티칭으로. 기억해, personal teaching. 피티는 확실히 달라. 밀당 피티.
부부가 향하는 곳.
돌산공원에 올라 야경을 볼 때면 대교를 포함한 도시의 모습이 눈에 담기는데요. 시내에서 약 십 분, 케이블카 탑승장 근처에 있어 접근성도 좋은 이곳.
우와.
낮과 다른 풍경이 물씬, 불빛들이 마치 땅에 수놓인 별처럼 반짝이는 순간입니다.
진짜 아름답네요.
밤바다 보는 게 좀 쉽지 않은데 캠핑하고 근처에 이런 명소 있으니까 쉽게 나올 수 있는 것 같고.
오니까 너무 좋네요. 아내의 말을 잘 듣죠.
음, 그렇죠.
캠핑하면 할수록
남편과 아내 모두 만족! 밤 풍경 속 추억을 남기는 부부입니다. 야경까지 감상하고 난 뒤 캠핑장에서 조금 늦은 저녁을 준비하는 두 사람.
파이어! 불 피워야죠.
오늘 저녁 메뉴는 대창구이랑 곱창전골. 저희 부부 둘 다 좋아하는.
네, 둘 다 좋아해요.
저는 캠핑 가서 이렇게 구워 먹는 게 제일 부러워요.
맞아요.
집에서 하면.
아, 절대 구울 수 없. 기름 튀어가지고 집에서.
냄새나고 아우 부러워라.
어우, 밖에서 먹으면 어우, 기름 제대로다. 와.
이야, 이렇게 튀겨지듯 구워줘야죠.
아유.
곱창과 그리고 양념장까지 직접 준비해온 재료들로 끓이는 곱창 전골.
제대로 준비해 오셨다.
야무지게 준비하셨네요.
요즘처럼 선선한 저녁에 딱 뜨끈한 국물이 생각날 때 그만인데요. 쫄깃한 식감과 얼큰한 국물을 좋아하는 부부의 일 등 캠핑 요리랍니다.
아,
완벽한 마무리네요.
오늘 수고했어.
음, 진짜 맛있다.
맛이 어떤가요?
음. 이거 풀벌레 소리 들으면서 먹으니까 더 맛있지.
함께라서 더욱 행복한 지금.
맞춰야 할 것이 많은 신혼부부라서 캠핑을 하면서도 서로 맞춰 나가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취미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긴 거죠.
우리 앞으로도 캠핑 재밌게 오래오래 다니자. 알겠지?
그래.
지금까지 취미와 사랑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부부의 여수 캠핑이었습니다.
음, 뭔가 내년에 또 만나고 싶은 부부네요.